신발장 이런 데 다.
네, 이런 데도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엔 제가 뭘 갖고 나왔냐면 여기 바퀴벌레 붙이는 약 갖고 왔습니다. 바퀴벌레가 나오면 골치 아프잖아요. <laughs> 저희 집에도 지금 바퀴벌레가 여러 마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방역을 했는데, 방역회사에서 이제 비어있는 집들은 이렇게 바퀴벌레 이 통에 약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약이 이 안에 한 방울씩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한 방울씩 들어가 있습니다. 한 방울씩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한 방울씩 들어가 있어요. 이 약을 바퀴벌레들이 찾아와서 이 구멍으로 찾아와서 먹고 죽는답니다. 약효의 효과는 3개월 간대요. 3개월 가는데, 세대 방역을 하는데 이제 이 통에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 지금 영상에 바로 나가겠지만 겔 방역 해가지고 이렇게 쏘아가지고 요소 요소에 묻어 이 약을 이렇게 묻혀 놓습니다. 이게 아주 접착력도 강해요. 약이 바퀴벌레를 유인하기 때문에 이걸 와서 먹고 죽는답니다. 먹고 돌아다니다가 밖에 나와서 죽는데요. 근데 바퀴벌레가 집에 나오는 거 보면 막 큰 바퀴벌레가 나오면 아예 그냥 때려잡기도 쉬운데 조그마한 게 나와요. 조그마한 게. 그렇게 나와서 사람을 우리 집안 전체를 흥분의 도가니로 <laughs> 만들고 바퀴벌레 때문에 막 쫓아다니면서 잡으러 다니잖아요. 근데 바퀴벌레가 얼마나 빠릅니까? 세상에서 눈치 제일 빠른 놈이 바퀴벌레 아닙니까?
그리고 요런 이제 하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파리 같은 것들이 여기로 잘 올라오거든요.
예. 예. 아, 요새 날파리가 많아요.
네, 요만한 작은 그런 것들.
예.
그래서 이제 요렇게 스프레이 작업을 해주면은 얘네들이 이제 올라오지 못하게 하는데 되게 많은 도움이 돼요. 그리고 요런 데는 한 30분 정도는 이제 물을 쓰지 말아 주시고요.
아, 그래요. 바퀴벌레가 그런 데를 찾아다니는구나.
이 약 자체에 유인제가 들어있기 때문에요.
아,
이렇게 이제 뭐 사람 눈에 안 띄고 손 닿기 힘든 부분들 이런 데다가 약을 해놓으면은 얘네들이 들어왔을 때 찾아 먹고 나가서 죽게 돼 있어요.
예. 예. 아, 아, 그렇구나. 이 놓는 걸 주고 가는 것보다
네, 직접 이렇게 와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데도 이제 바퀴벌레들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구석구석 이렇게 약을 해주시면은 해놓는 게 이제 최고로 좋죠.
예. 아, 그렇게 그런 데를 어떻게 찾지?
찾는 게 아니고요. 이 약 자체 유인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붙이는 것처럼.
아, 거기 붙여져 있는데, 옛날에.
네, 예전에 이제 했던 것들인데 요거는 이제 띄어서 버리셔도 되시고요.
아, 아,
저희가 직접 이렇게 약을 해버리시면 돼요. 이렇게 약을 해놓으면은 네.
아. 그 바퀴벌레가, 그러니까 우리는 바퀴벌레 하면은 무조건 땅으로 이런 데 놓는 건가 하더니만 그것이 아니구나.
네, 얘네들은 뭐 날아다니기도 하고 기어서 막 이런 천정 같은 데도 다 올라가 버리니까
예. 그래서 새끼가 가끔 한두 마리가 보여요.
네, 그 다 이제 이런 하수구 밑에서 살다가 여기 통해가지고 다 기어 올라오는 것들이에요.
아, 그렇구나.
근데 걔네들은 들어와도 이제 알을 깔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얼른 이제 이 약을 먹고 죽어야 돼요.
아.
그리고 이런 보일러 뒤쪽 같은 데도 이제 다 때려 타기 때문에 얘네들이 되게 좋아하는 곳이에요. 이제 사람 손은 안 닿는 데에다가만 약을 해야 되거든요.
그 스프레이 값도 만만치 않겠네.
<laughs> 그래도 해드려야 돼요. 이렇게 안 해드리면은 방역하고 나서 이제 벌레들이 또 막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한 번 할 때 잘 해드려 버려야 돼요.
예.
방충망 사이로 해가지고 그 틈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들어오자마자 찾아먹고 이제 바로 사망하게끔. 뭐 이제 이런 뒤편들 같은 경우에도 얘네들이 다니기 좋아하는 통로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 손이나 뭐 애완견들, 고양이는 이렇게 틈 안 닿는 데에다가 약을 해줘야 돼요.
예, 제가 오늘 이것을 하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그 이제 방역회사에서 주고 간 약이나 또는 아니면 본인들이 그 구해오잖아요. 구해온 것을 어디에다 놓느냐. 야, 이거 어디에다 놔야지. 이게 골치 아프잖아요. 잘 몰라 그냥. 그러니까 잘 보이는 데 막 놓으려고 한다고 그 방역하시는 분들하고 확인해 보니까, 아, 우리가 제가 지금까지 놨던 방법이 좀 잘못됐구나. 그래서 이 놓는 데를 어디에 놔야 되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디에다 놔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떼서 붙이는 곳이 있잖아요. 이 붙이는 곳이 있는데 보통 우리가 놔두는 데는 막 이런데 잘 기어 다니는 곳에 보이는 데 놓으려고 하거든요. 이제 바퀴벌레가 어떤 데로 잘 들어오냐면 이런 창문 이렇게 문 열린 곳 있죠. 이런 곳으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이런 데 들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 이런 데 숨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데 숨어 있기도 하고 이런 틈으로 들어가요. 이런 틈으로. 그러니까 방역하시는 분들이 이런 약을 이런 데 그 바퀴벌레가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런 위에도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퀴벌레가 이제 다닐 만한 곳을 이제 놔두는데, 이런 데 밖에 하나 놔둘 거다, 유인할 거다 하면 이렇게 이런 위에 하나 놔두는 겁니다. 이런 데 위에 뭐 잘 보이지 않는 곳에 놓으시면 더 좋대요. 그렇게 이 뒤에 숨겨서 하나 붙여주고, 이런 싱크대 밑에 이렇게 막 돌아다니잖아. 이런 데가 제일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떼서 놓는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런 데 놔두려고 하잖아요. 이런 데 놔두지 마시고 그 바퀴벌레는 막 타고 다닌대요. 그러면 이런 데 붙여주는 겁니다. 이런 데 딱 붙여주면 바퀴벌레가 이렇게 기어와서 여기서 먹고 나가는 거예요. 예? 이런 꼭 밑에 안 붙이셔도 꼭 된다. 이제 주방 쪽에 이거 많이 배치시키잖아요. 밖에 보이는 주방엔 사실 이게 그렇게 필요치 않아요. 뭐 여기도 기어 들어올 수 있고, 뭐 이런 데도 기어 들어올 수 있고, 음슴한데 바퀴벌레가 다니는 곳은 예상치 못한 곳을 다니니까 저런 뒤에 있잖아요. 이런 뒤에 음슴한데 전혀 응? 사람이 나하고 관계없는 곳, 저렇게 딱 숨어 있는 곳, 숨어 있는 곳에 하나 넣어서 또 싹 해주고, 붙이기를 붙이는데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위에 이렇게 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위에. 예, 바퀴벌레가 꼭 깡 밑으로 막 기어다니는 것도 아니니까 이제 그런 곳에 붙여주시면 돼요.